안녕하세요, 용강티비입니다. 들깨대, 콩대를 넣고 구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뭐 갈대만 구우라는 법이 없지 않습니까? 참깨대입니다. 참깨대, 콩대 넣으면 꼼장어가 고소해지지 않겠습니까? 한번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딱 피운 다음에 노릿노릿하게 불로 구우고 있습니다. 저번에는 갈대로 했는데 이번 지평으로 어떤 맛인지 궁금합니다. 뒷불에는 한번 끄실른 다음에, 저번에는 처음부터 갈대로 다 구니까 새카마지고 좀 씁쓸한 맛이 많이 남아서 짚불로 한번 싹 해주고 끄실른 다음에 프라이팬으로 마무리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훨씬 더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짚불로 처음부터 끝까지 하면 쓰더라고요. 그리고 찌그러운 들기름이 많으니까 꿀 때 들기름을 좀 넣어주시면 조금 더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우리 집안 대도관 다 모여가지고 지금
이게
파티를 하고 있습니다.
촬영하는 거야?
예, 꼼장어, 과메기, 또, 또 한산, 한산소곡주 해가지고 장씨 대소관 지금 만나게 지금, 예, 자, 자, 우리 장씨 집안의 건강과 위하여.
과메기. 일과 행복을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십시오. <laughs>
아, 맛있습니다. 아주 맛납니다.
아,
어, 달다.
아주 맛나게
어.
맛있습니다. 맛있습니다. 과메기를 지도자님께서 맛있게 드시고 계십니다.
이 가, 과메기는 이걸로 까먹는 거 아니야?
음, 음, 좋더라고.
아유.
이것도 넣고요.
버터에다 보면 기가 막혀. 이게 더 맛있어.
그러게.
과메기, 청계알 넣고 지금 볶고 있습니다.
아,
꽁치구이, 꽁치구이 맛이에요.
술안주로 다 본다, 야. 저 작은, 잠깐만 기다려. 작은 아버지하고 여기 몇 개 드릴게.
음, 어, 그러게. 아버님, 아버님.
아니요, 이거.
안 드셔보세요. 맛있어요.
아, 이게,
<laughs>
이거
이게.
생각보다 맛있네.
별미네, 이거 동그라면?
이거 드셔보세요. 응? 괜찮아요.
아유, 그만 먹어.
아,
아니, 하나씩 이거 드셔보시라고. 맛있어.
자, 청계알에 과메기를 넣어가지고 이렇게
어.
들기름 볶고.
딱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.
드셔봐요. 아주 기가 막혀.
청계알 과메기 구이.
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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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꺼.
<laughs>
어디지? 술을 깨 혼자 안 나누려고 그랬는데, 이거.
그 한 병 다 먹어야 돼요. 땄으니까.
근데 저.